네, 이제 넘어갑니다, 여러분. 응? 뭐지? 일 마치고 집에 왔어요. 어우, 큰형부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엄청 피곤하시겠어요. 지금 끝나고 오셨으면은. 아이고야. 식사는 하셨나요? 형부님? 예, 다른 들어오신 분들도 잘 넘어오셨는지 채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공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6일 일요일 서울 부산 경마 예상 공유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현장 공유가 있는 날이라 오두마법만 불러드려요. 잘 알고 계시죠? 그러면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1경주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네, 서울 1경주는 2, 3, 6, 9, 10 5마리. 네, 서울 1경주 2, 3, 6, 9, 10 5마리. 서울 1경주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2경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2경주는 국산 6등급 1300m 경주. 네, 서울 2경주는 2, 3, 5, 6, 어이구, 2, 3, 5, 6, 11 5마리입니다. 2, 3, 5, 6, 11 5마리. 서울 2경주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 3경주 보도록 할게요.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1400m 경주고요. 네, 서울 3경주는 1, 4, 6, 8, 9 5마리. 1, 4, 6, 8, 9 5마리.
이어서 서울의 3경주 마무리 짓고 4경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서울 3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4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1400m 경주. 김병호님 안녕하세요. 네, 서울 4경주는 1, 3, 5, 6, 10 5마리. 1, 3, 5, 6, 10 5마리. 서울 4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5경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고요. 2, 3, 5, 8, 11 5마리입니다. 서울 5경주 2, 3, 5, 8, 11 5마리. 서울 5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6경주 보도록 할게요. 서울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경주. 네, 서울 6경주는 1, 3, 6, 8, 9 5마리. 서울 6경주 1, 3, 6, 8, 9 5마리입니다. 서울 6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7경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서울 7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고요. 네, 서울 7경주는 1, 3, 5, 7, 8 5마리입니다. 1, 3, 5, 7, 8 5마리. 서울 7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8경주죠. 서울 8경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울 8경주 대상경주입니다. 1200m 경주고요. 서울 8경주는 3, 4, 6, 9, 10 5마리.
뭐 별거 없는 대상경주 같기는 한데, 예, 완전 땡땡이가 들어오냐 아니면 준대끼리라도 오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서울 8경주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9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9경주 국산 3등급 1600m 경주고요. 2, 5, 6, 7, 8 다섯 마리입니다. 서울 9경주 2, 5, 6, 7, 8 다섯 마리. 서울 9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10경주 보도록 할게요. 서울 10경주 국산 4등급 1800m 경주고요. 서울 10경주는 1, 4, 6, 9, 10 다섯 마리입니다. 1, 4, 6, 9, 10 다섯 마리. 오. 서울 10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서울의 마지막 경주죠. 서울 11경주입니다. 혼합 2등급의 2000m 경주고요. 네, 서울 11경주 2, 3, 5, 6, 8 다섯 마리입니다. 2, 3, 5, 6, 8. 이렇게 해서 서울의 모든 경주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어서 바로 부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고요. 부산 1경주는 2, 3, 4, 7, 9 다섯 마리. 부산 1경주 2, 3, 4, 7, 9 다섯 마리입니다.
부산 1경주 2, 3, 4, 7, 9. 이어서 부산의 2경주 보도록 할게요. 부산 2경주 국산 6등급 1400m 경주고요. 네, 부산 2경주는 1, 2, 3, 4, 5 이렇게 5마리입니다. 부산 2경주 1, 2, 3, 4, 5. 1, 2, 3, 4, 5 5마리. 이렇게 해서 부산 2경주도 마무리. 이어서 부산의 3경주 보도록 할게요. 부산 3경주 국산 5등급 1300m 경주고요. 부산 3경주는 5, 6, 9, 10, 11 5마리. 5, 6, 9, 10, 11. 부산 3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부산의 4경주 가보도록 할게요. 부산 4경주 혼합 4등급 1400m 경주고요. 부산 4경주는 1, 2, 3, 5, 9 5마리입니다. 1, 2, 3, 5, 9 5마리. 부산 4경주 이렇게 마무리. 네, 이어서 부산의 5경주 보도록 할게요. 부산 5경주 부산 3등급 1800m 경주고요. 3, 4, 7, 8, 9 5마리입니다. 3, 4, 7, 8, 9 5마리.
부산 5경주도 이렇게 마무리. 이어서 부산도 마지막 경주죠. 부산의 마지막 경주 부산 6경주 보도록 할게요. 혼합 2등급 1600m 경주고요. 부산 6경주는 2, 3, 4, 5, 6 5마리. 네, 부산 6경주 2, 3, 4, 5, 6 5마리입니다. 부산 6경주도 마무리. 네, 이렇게 해서 서울, 부산 모든 공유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네, 조금 빠르게 진행했고요. 내일 화이팅 해야겠죠. 네, 오늘은 좀 빠르게 방송 진행했어요, 여러분. 네, 열심히 공부해서 또 내일 열심히 붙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빠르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구호 외치고 수다리 먼저 물러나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현장 공유는 이따 여왕이 회원 전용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요. 거기서 댓글로 확인하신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그럼 수다리 구호 외치고 물러나 보겠습니다. 쌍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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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네, 여러분 모두 편한 밤 되십시오.